아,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사도신경 강해를 하고 있어요. 아, 사도신경은 우리들의 믿음의 핵심을 다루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제가 그렇게 권면하고 숙제를 내드렸어요. 근데 지난주 중에 한 분으로부터 제가 아주 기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아버지라고 하나님께 부르며 기도하는 중에 그 가정에 영적으로 좋은 일이 우리 자녀들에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얼마나 제가 감사의 말씀, 감사의 고백을 드렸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우리와 너무나 어떻게 보면 다가갈 수 없는 크고 위대하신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들을 언제나 가까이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르며 나아갈 때에 우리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 이번 주도 또 우리 앞으로의 모든 기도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훈련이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주가 되신다 라는 이 고백을 우리가 좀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우리들의 신앙의 첫 번째 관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들의 신앙의 첫 번째 시작이 바로 우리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믿음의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 생각하고 딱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펼치면 일 절부터 걸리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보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이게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우리에게 진짜로 믿어진다면 그 사람은 이미 믿음의 여정을 시작한 거예요. 예. 창조주 하나님을 받는 순간 내 인생의 목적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확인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해답도 바로 그 고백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먼저 오늘 본문의 의미를 좀 한번 짧게 한번 좀 설명하기를 원하는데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을 때 이 태초는 언제일까요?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되는 태초. 이 한 구절은요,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선언이라고 할 수 있어요. In the beginning. 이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존재하지 않았던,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던 무의 상태에서 하나님은 창조하셨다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요, 우주의 시작 이전부터 존재하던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성을 가진 존재로서 우리가 어릴 때 학교에 다닐 때부터 나라는 존재가 어디서부터 왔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모든 사물들, 이 지구 도대체 어떻게 시작한 거지? 라는 질문을 여러분 적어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도 우리 생각에는 너무 크고 우리 평생에 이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을까? 아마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우리가 죽을 거지만, 사실은 우주에서 이 지구의 크기와 위치를 생각해 볼 때 이 지구는 한 점에 불과해요. 이 지구라는 크기가, 행성이 우리가 보기에는 엄청나게 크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정말 한 점에 불과한 크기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예요. 그렇다면 이 크고 광대한 우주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뭐 빅뱅 이론, 과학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 그 기본으로 쳐주는 빅뱅 이론에 의하면은 아주 작고 밀도가 굉장히 높은 하나의 점에서 계속해서 폭발과 팽창이 일어난다라고 주장하는데, 그 제일 처음에 시작한 시작점, singularity라고 그러는데 그 이전에 뭐가 존재했는지는 과학도 답이 없어요. 침묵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모든 것이 존재하기 이전에, 시간이라는 것도 없던 그때에, 시간과 공간이 아예 없던 때부터 계시던 어떤 신, 절대자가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기원이 있어요. 우리가 존재하는 것도 존재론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거든요. 내가 존재하는 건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 부모님이 존재하는 거는 또 부모님의 부모님, 이렇게 해서 그 기원을 찾아 올라가다 보면 결국은 아담과 하와에 이르게 되잖아요. 그거를 존재론적 증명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그럼 어떻게 생긴 것이냐?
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면서 자기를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러셨어요. I am that I am. 나는 곧 나다. 나는 스스로 존재한다. 자존한다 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존자, 스스로 계신, 따라서 하나님은 기원이 없어요. 영원 전부터 계시던 분이세요. 따라서 그 하나님께서 태초에 모든 것을 시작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종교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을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고 있지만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신은요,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더욱 놀라운 거는 하나님께서 이 만물을 창조하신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기존의 물질이나 에너지를 가지고 융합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오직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전혀 없던 실체가 빛이 짠 하고 드러나게 된 거예요. 궁창이 있으라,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말씀하셨을 때 전혀 없던 것들이 존재하게 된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가 왜 특별하냐 하면은요, 무에서부터 유를 창조하신 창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단어가 바라라는 동사인데 이것은 다른 그 어떤 것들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무에서 유를 새롭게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신비롭고 사실은 경이롭죠. 그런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신비한 거는 생명이라고 생각해요. 생명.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생명체, 단세포 동물부터 가장 복잡하고 정교한 우리 인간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은 정말 신비해요. 제 아내가 첫 번째 우리 딸을 임신했을 때 이제 병원에 가서 의사가 태아의 심장박동 소리를 들려준다고 그 들려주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들으면서 너무 신기했어요. 규칙적으로 또 아주 건강하게 들리는 아기의 소리를 들으면서 눈에는 안 보이지만 살아있구나 라는 것을 느꼈거든요. 어제 인터넷을 제가 찾아봤어요. 과연 언제부터 심장이 뛸까? 수정 후에 오 주가 지나면 심장이 뛴답니다. 그런데 그때 수정체가 크기가 일 밀리미터래요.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도 작은데 그것의 십분의 일, 일 밀리미터, 너무나 작고 점 같은 존재인데 거기에 심장이 있다는 거예요. 심장이 뛴다라는 거예요. 생명이 얼마나 신비합니까?
매달 체크업을 따라가면서 병원에 갈 때마다 아내의 뱃속에서 태아가 무럭무럭 자라는 모습, 마침내 출산하는 날 뱃속에 있던 아기를 처음 보게 되는 날, 그 감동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저는 새 아이들이 태어나는 장면을 다 옆에서 보는 그 특권을 누렸는데요, 아이들이 태어날 때마다 그때마다 너무 신비하고 너무 놀라서 그때마다 막 울었어요. 예, 그냥 울음이 저절로 쭈르륵 흐르더라고요. 예. 그런데 여러분, 이런 신기한 생명을 주신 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 세상의 과학기술이 아무리 첨단을 달린다 하여도 어떻게 생명을 만들어내겠어요? 생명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 과학이 너무 좋아져서 인공뼈도 만들고 인공심장도 만들고 여러 가지 기관들을 만들어내지만 완전하지 않아요. 완벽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바꿔야 돼요. 그리고 아무리 과학기술이 좋아도 피를 못 만들어요. 모든 생명의 신비가 피에 있잖아요. 이 혈액을 만들 수가 없어요. 따라서 우리에게 이토록 귀한 생명을 허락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따라서요, 우리가 왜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처음 믿고 고백해야 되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은 내 존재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내 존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을 때 이 우주 만물은요, 과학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진화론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연에 의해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우연에 의해서 시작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아니에요. 성경에 우연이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만드신 것이 바로 우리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시편을 한 구절 볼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십사 절이에요. 우리 한번 다 함께 시작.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자기 자신이 그저 우연에 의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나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나는 도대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라는 것은요, 아무리 철학적으로 설명하려고 해도 해답이 안 나와요. 그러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우리가 어디에서 왔고 또한 어디로 가야 하는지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따라서 나의 정체성과 나의 자존감의 뿌리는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가지고 있는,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 소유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서 나의 정체성이 시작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유명한 영화의 대사 중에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 대사가 유명한데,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에게 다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요, 내 인생을 잘 모르겠죠. 내 인생을 생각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죠. 예, 답답함이 있어요. 그러나 나의 인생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큰 그림, 빅픽처를 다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나를 창조하신 분이시라고 한다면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나를 창조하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이에요. 시편 백 편 삼 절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다 함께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 그는 우리를 창조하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다. 우리는 그의 소유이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따라서요, 내 인생의 주인은 지금까지는 나인 줄 알고 살았어. 내가 크고 작은 모든 것들을 다 선택하고 결정하고 내가 주체가 되어서 살아왔어요. 나의 힘과 노력으로 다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것은 나의 착각이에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나의 왕이심을, 나의 창조주이심을 고백하며 앞으로 남은 모든 인생 오직 하나님의 뜻 따라 순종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왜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로 고백해야 됩니까? 바로 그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지키시고 붙드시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은요, 과거에 나를 오래전에 그냥 창조한 걸로 이제는 네가 알아서 잘 살아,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그 피조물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지키시고 붙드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어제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그 말씀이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참새 한 마리가 이 세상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떨어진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아무리 작고 하찮은 존재일 수 있어요, 참새 한 마리. 그런데 아무리 작고 하찮은 존재라도 하나님의 없이, 하나님의 뜻이 없이는 사라지거나 해를 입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도 모든 것들을 붙잡고 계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참새랑 어떻게 비교하겠어요? 우리 인간의 존귀함을 참새 한 마리랑 어떻게 비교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존귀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신 하나님의 세밀하신 사랑이 지금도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어떤 면에서 특별합니까? 왜냐하면 다른 모든 피조물들, 다른 모든 동물들은 다 그냥 말씀으로만 지으셨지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으셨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즉 우리들 모두가 생각할 수 있고요, 지정의적 존재로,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주셨을까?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려고 하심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개, 고양이 우리 사랑하고 이뻐하고 그렇게 하지만요, 그 동물들에게는 영혼이 없어요. 그들이 아무리 사랑스럽고 이쁘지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특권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직 인간에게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을 허락해 주시고 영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무엇보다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며 나올 수 있는 특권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하나님께서 오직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의 말씀으로 지금도 만물을 붙잡고 계신다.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들의 모든 인생뿐만 아니라 이 땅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라는 뜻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 이 세상이 너무나 혼란스럽죠.
무질서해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요, 여전히 변함없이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을 봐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붙드시는 분이심을 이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어요. 우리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 한 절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 절 읽을게요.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가장 큰 축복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너의 출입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따라서 비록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많았어요. 그죠? 그러나 지금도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참 소망을 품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걸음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는 이유는요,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을 다른 말로 설명하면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신 동시에 나의 구원자이세요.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 나의 구원자가 되세요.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부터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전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란 존재가 영원할 수 없고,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홀로 힘으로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알고 계셨어요. 우리는 피조물로 지어졌어요. 따라서 피조물로 지어질 때부터 절대로 하나님, 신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사단의 꾀임에 빠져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를 먹으면서 그때부터 죄가 들어왔고, 그 죄가 원죄로 아담의 후예 모두에게 원죄가 흘러가기 시작했죠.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요, 완전했어요.
아름다웠어요. 그러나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버렸어요. 하나님과의 그 친밀했던 교제가 멀어졌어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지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죄로 인해서 일그러졌어요. 죄로 인해서 왜곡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은요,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그 멀어졌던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이유 자체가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를 가까이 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주신 것이 뭐였어요? 제사였어요. 피의 제사였어요. 그 피 흘림을 통하여서 죽어야 될 자신의 생명이 다시 죄로부터 깨끗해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사, 오 대 다섯 가지 제사를 허락해 주셨죠. 그런데 우리가 구약을 읽어보면 아는 것처럼 이 오 대 제사가 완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때 그 속죄제를 드리는 날은 죄가 없는 상태에서 얼마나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겠어요. 그러나 인간 안에 있는 이 죄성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날 한 주가 지나면 또다시 죄악을 길을 가는 이 인간의 연약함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완전하지 않은 제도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구원자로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믿는 자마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과의 멀어졌던 관계가 회복되게 하셨고요, 제일 처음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가지셨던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서 회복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부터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있는 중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비로소 창조에서 구원으로 연결되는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면에서 복음은요, 새 창조인 거예요. 새로운 창조, New creation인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외가 없어요.
그 누구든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새롭게 지음을 받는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물이 된다 이거예요. 우리들의 외모, 우리들의 육체는 변하지 않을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들의 영혼은 완전히 새로워진다 라는 거죠. 한번 따라해 봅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멘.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우리 인간의 죄, 그리고 그 타락, 그리고 예수님의 그 구원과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성경 전체의 메시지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결국 복음의 시작이고 구원의 기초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적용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지식적으로만 아는 건 내 삶의 변화를 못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한 주 한 주 우리가 그 말씀에 의지하여 좀 적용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은요, 절대로 우연이 없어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나의 인생 속에는요, 내가 원하는 것들만 들어있지 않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다른 것들도 다 내 인생에 들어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의 실수, 실패, 질병, 나의 고난, 절망까지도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 그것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님이 없이 그것만을 바라보면 우리의 인생의 실패자 같죠. 그런 것들이 필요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그러한 나의 모든 실패와 절망과 안타까움과 슬픔과 모든 외로움까지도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렌즈로 다시 한번 재해석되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우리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평안이 아니거든요. 축복이 아니에요. 재앙이에요. 슬픔이에요. 안타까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속마음, 하나님의 원래 마음, 바로 우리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기쁨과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본심이다.
따라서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아픔과 기도 제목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다 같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그 모든 것들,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마침내 하나님의 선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아직 우리 인생의 결론은 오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인생의 결론이잖아요. 지금 과정은 힘들고 실패자인 것 같고 소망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는 당장 내일 일도 알 수 없지만 나의 인생 전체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세요. 우리 옆에 분에게 얘기하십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나는 하나님의 실수인가? 하나님의 주, 실패인가? 아, 천만의 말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세요. 나는 우연히 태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이다 라는 거죠. 간절히 바라기는 나의 모든 존재, 나의 모든 인생이 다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있음을 믿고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